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삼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팔삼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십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어, 한국조선해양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제가 이십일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고요. 어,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차 매도까지 나가고 계속적으로 지금 관망을 취해주고 있고, 어, 제가 다시 이제 일 차 매수 포지션으로 이제 구만 구천오백 원대, 그리고 구만 천오백 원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가격이 이렇게 지금 이제 빠져주지 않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이제 구간에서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놀고 있죠. 결국엔 이런 이제 부분에서 서포트가 이제 나와주고 있다라고 뭐 해석을 이제 해주시면 뭐 될 것 같고요. 일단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이제 부분에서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만약에 논다면은 이런 이제 부분에서 좀 매수에 대한 심리가 많이 나오고, 결국에는 이제 이런 이제 부분에서 가격이 갑자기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이렇게 더 빠지진 않겠죠. 이런 이제 부분에서 매수 자리는, 어, 안 오게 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한국조선해양을 이제 월봉을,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시면은 그냥 계속 꾸준히 이제 홀딩해서 이제 들고 가시는 게 맞죠. 이런 것들은 꾸준히 이제 홀딩해서 들고 가주는 이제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해 주시는 게 맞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제가 뭐 유튜브 이제 유튜브 플랫폼에서 그래도 이제 차티스트로 이제 캔들 매매를 진행을 이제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일봉에 대한 그런 이제 개념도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매도 레벨 이제 저항 부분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월봉으로 트레이딩을 이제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전부 다 홀딩을 해서 굉장히 장기적으로 끌고 가 주시는 게 이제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내년에도 뭐 계속적으로 좀 상승에 대한 그런 이제 트렌드를 뭐 바라봐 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한, 한국조선해양은 아직까지 이제 계속 저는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 종목을, 어, 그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수에 대한 이제 포인트를 이제 찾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이제 그래도 현재 요 레벨보다는 가격이 이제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이제 보자면은 이제 일 차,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가격이 빠졌을 때 한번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한번, 어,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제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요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